계명산 내린 줄기 하계 등에 털을 닦아 앞으로 12간 뒤로 12간 24간을 지어놓고 이 집 진지 3년 만에 고사 한 번을 잘 지냈더니 아들을 낳으면 효자 낳고 딸을 낳으면 효녀로다. 며느리 얻으면 열렸고 말을 놓으면 용마되고 소를 놓으면 약대로다. 닭을 놓으면 봉이 되고 개를 놓으면 정삽살이 내 눈백이 앞마당에 곤드라졌다. 낯선 사람 오게 되면 거벙컹 짖는 소리 지전 갈죽이 물밀듯 하누나에 니나이나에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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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버리고 나리 소사에. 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오늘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장기 타령의 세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. 먼저 번 시간에 1절과 1절 후렴, 그 다음 2절을 배워보셨는데 연결해서 2절에 맞는 연결되는 후렴을 한번 배워보시는 걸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먼저 계명산 내린 줄기 2절을 먼저 불러드리고 연결되는 그 후렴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. 계명산 내린 줄기 하계 등에 털을 닦아 앞으로 12간 뒤로 12간 24간을 지어놓고 이 집 진지 3년 만에 고사 한 번을 잘 지냈더니 아들을 낳으면 효자 낳고 딸을 낳으면 효녀로다. 며느리 얻으면 열렸고 말을 놓으면 용마되고 소를 놓으면 약대로다. 닭을 놓으면 봉이 되고 개를 놓으면 정삽살이 내 눈백이 앞마당에 곤드라졌다. 낯선 사람 오게 되면 거벙컹 짖는 소리 지전 갈죽이 물밀듯 하누나에 니나이나에 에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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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너리고 나리 소사에. 잘 들어보셨나요? 자, 계명산 내린 줄기에 이어서 이어지는 후렴은 니나이나에 라고 이렇게 말 붙임새가 시작됩니다. 자, 저와 함께 짧게 짧게 한번 불러보시겠습니다. 니나이나에 시작. 네, 자, 니나이나 니나이나 하고 에 하나 둘 셋 넷까지 끌어주셔야 돼요. 니나이나 에. 자, 되셨죠? 자, 길이가 이 정도까지니까 빨리 끊으시면 안 돼요. 끝까지 이어서 불러주셔야 된다라는 거. 자, 한 번 더. 니나이나 시작. 에, 에, 덩다궁딱 덩다궁딱 할 때 에, 딱, 에 되셨죠? 연결. 에 하나 둘 셋 에 하나 둘 셋 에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. 에 시작. 연결해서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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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붙임을 먼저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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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가 이렇게 연결이 말붙임새가 되거든요. 한 번 더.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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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지금 멜로디에 가사가 올려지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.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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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셨죠? 자, 니나이나 1번, 니나이나 니나이나 2번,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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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라 연결 부드럽게 니나이나 되셨죠? 3번. 4번이 니나이나 니나이나. 자, 이게 4, 1, 2, 3, 4가 연결돼서 한 프레임이 되는 거예요. 자, 니나이나 1번, 니나이나 되셨죠? 그 다음 2번이 니나이나 니나이나 이렇게 음이 확실하게 기둥의 멜로디를 불러주셔야 돼요. 자, 그럼 1번, 2번 연결해 볼까요? 니나이나 니나이나 되셨죠? 여기까지 한번 해보실까요? 시작! 아까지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3번 니나이나 니나이나 하나 둘 요렇게 생각하시면 니나이나 이렇게 되셔야 돼요. 그 다음 3번 연결해서 니나이나 니나이나 4번 니나이나 니나이나 얘가 3번 4번이가 되는 거예요. 자, 한번 그러면 니나이나 니나이나 시작! 자, 그럼 1, 2, 3, 4번을 한번 연결해 볼까요? 자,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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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없으시죠? 자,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? 제가 오늘은 특별히 같이 불러드릴게요. 시작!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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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셨으리라 믿어요. 자, 그 다음 널 너리고 널 너리고 시작! 자, 너리고 너리고 되셨어요? 자, 그 다음 나리 나, 이 음은 두 가지 음밖에 안 돼요. 나 한데 거기서 나리 나리 흔들어 주시는 거 들리시죠? 나리 소, 사 올려놓고 에 나리 소, 사, 에 자, 여기가 마지막이거든요. 자, 널 너리고 날이 솟아에. 여기까지 부르시면 지금 2절에 후렴이 마무리가 져지는 거예요. 다 배우신 거예요. 자, 한번 다시 저와 함께 후렴 쭉 불러보실까요? 자, 니나이나에 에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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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너리고 날이 솟아에. 잘 되시죠? 어려우실 거예요. 그런데 그래도 한 번보단 두 번, 두 번보다는 세 번, 세 번보단 네 번 쭉쭉쭉 반복의 연습이 그래도 멋진 장기 타령의 또 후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장기 타령의 새로운 후렴 니나이나를 배우셨는데요. 저와 함께 2절과 또 후렴, 짝꿍 한꺼번에 저와 함께 천천히 같이 불러보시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. 준비되셨죠? 자, 즐겁게 거뜬거뜬 거뜬거뜬 이런 느낌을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기분 아주 경쾌한 마음으로 한번 같이 불러보시겠습니다. 계명산 내린 줄기 하계 등에 털을 닦아 앞으로 12칸 뒤로 12칸 24칸을 지어놓고 이 집 진지 3년 만에 고사 한 번을 잘 지냈더니 아들을 낳으면 효자 낳고 딸을 낳으면 효녀로다. 며느리 얻으면 열렸고 말을 놓으면 용마되고 소를 놓으면 약대로다. 닭을 놓으면 봉이 되고 개를 놓으면 청삽살이 내 눈백이 앞마당에 곤드라졌다. 낯선 사람 오게 되면 거벙컹 짖는 소리 지전 말죽이 물밀듯 하누나에 니나이나에 니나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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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 나리 소사에. 열심히 하셔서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또 그 시간만큼 열심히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